현재 우리한테는 큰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.
유튜브 시대의 배속을 속도를 일 점 오 배속으로 해주세요.
네. 제가 대통령님한테 말 좀 빨리 해달라고 하도 지적을 많이 받아서요. 동해에서 오는 포항 삼척도 뭐 백만 명을 뭐 넘는다는 보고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어, 것들이 좀, 좀 더 강화 발전돼야 되겠다 이런 겁니다. 여러분들 또 서울에서 춘천까지는 고속도로가 이제 고속철도가 만들어졌는데 어, 서울에서 이제 아까 수도가 가까운 이 원주와 춘천이 어느 수도가 가까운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지티엑스가 그렇죠? 네, 그 지티엑스가 춘천과 원주까지 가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사실 수도권에서 이 지티엑스가 좀 생각보다 빨리 아닙니다. 그래서 가능한 빨리 진행해서 어, 지티엑스가 춘천과 원주까지만 올 수만 있다면 현재 우리한테는 큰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.
유튜브 시대의 배속을 속도를 일 점 오 배속으로 해주세요.
네. 제가 대통령님한테 말 좀 빨리 해달라고 하도 지적을 많이 받아서요. 예. 그럼 이제 부차적으로 어, 용문 홍천 철도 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강원 내륙의 고속도로 또 영월 삼척 고속도로 이런 내륙의 교통망도.